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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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오늘 로마서 칠 장 말씀이죠. 예, 칠 절에서 예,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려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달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의 이름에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나에 대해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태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무엇을 생각할 때 항상 기준이 있어야 되겠어요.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예, 오늘 말씀이 그 이야기 위해서 예, 지난 시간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 로마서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바, 사, 바울 사도가 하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인가? 우리가 율법에서부터 해방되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율법의 굴레로부터 율법의 억압으로부터 해방되었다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예, 그 예전 예, 일본 그 일제 치하에 있었던 그 어른들의 이야기, 예, 일본어를 늘 사용해야 됐다고 그래요. 초등학교 벼랑간에 어린아이들에게 일본어를 가르치고 이름을 일본말로 예, 바꿔서 불러야 되고, 예, 우리말을 사용하면은 벌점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저도 들었습니다. 예, 광복절에도 해방을 맞이하게 될 때 더 이상 일본어를 쓸 필요가 없어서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다, 이런 어머니의 말씀을 들었어요. 더 이상 일본식 이름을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 신사참배 예, 안, 안 해도 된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말은 우리가 더 이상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되고 율법의 그 억압, 그 율법의 굴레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것을 의미할 것이다. 예, 바울 사도가 이렇게 율법에서 해방되었다 말하고 있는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인가? 그것은 그 당시 유대주의자들에 있어 할례주의자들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이방인 크리스천들을 찾아가서 한다는 이야기가, 당신들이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 할지라도 할례를 받지 않았다면 구원을 못 받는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크리스천이 된 이방인들을 찾아가 유대인들이 한다는 이야기, 성경을 들이밀면서 예, 분명히 읽어봐라. 분명히 쓰여있기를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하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부터 쫓겨난 것이다, 이렇게 적혀 있으니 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당신들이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지, 예수를 받아들인 것만 가지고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그들 유대인들 할례주의자들이 있었다. 그런 주장에 대해서 바울은 분명하게 오늘 말씀에서 하고 있죠. 예수께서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모든 요구들이 성취되었고 율법을 폐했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율법에 얽매여 지낼 필요가 없다. 우리가 해방되었으니 더 이상 옛날의 법에 얽매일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한 것이 로마서 칠 장 일 절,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이제 예, 여러분들 좀 기억이 나시죠? 우리가 이 말씀을 듣게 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연스럽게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예, 우리가 정말 율법에서 해방되었는가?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는 더 이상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말일까? 율법이라 하는 것이 일본군과 같은 것일까? 율법이라 하는 것이 애굽왕 바로와 같은 것인가? 일본에게서 해방되었듯이, 애굽에서부터 해방되었듯이 우리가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었으니 율법이라는, 율법은 나쁜 것이고 결코 지켜서는 지킬 필요가 없는 것인가? 그 율법은 우리가 얽매여 있었으니까 이제는 절대로 율법을 예, 행해서는 안 되는 것일까? 이 질문이 자연스럽게 예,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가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것은 율법이 나쁘니까 얽매였으니까 거기서부터 해방되었다는 거니 율법이라는 것은 나쁜 것이겠죠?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는 안 되는 것이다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예, 그 의문으로 물음표로 옵니다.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예, 율법이 나쁜 것인가, 율법을 지키는 것이 옳지 않은 것인가, 것인가 하는 질문에 대해서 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죠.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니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율법이 있기 때문에 기준이 예, 쓰는 거죠. 율법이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나로 하여금 죄가 무엇인가를 깨닫게 만들어서 그 죄를 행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선한 기능이 있는 것이다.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에도 이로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어떻다 선하고 나쁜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율법에서 해방되었지만 율법이 나쁜 거냐? 나쁜 게 아니다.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었다 하는 말을 듣게 되면 율법이라는 것은 일본군과 같은 것인가? 아니다. 율법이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바울은 아니다. 율법이 나쁜 게 아니야. 선한 것이고 좋은 것이고 거룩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럼 율법이 어떤 점에서 좋다는 것이냐? 율법이 어떤 면에서 칠 절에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더라면 내가 당신을 예, 알, 알지 못하였으리라. 율법이 없다면 내가 죄인인 줄을 몰랐을 것인데 율법이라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내가 율법이 내가 하나님께 미치지 못한다는 것, 율법을 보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기준으로 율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율법이 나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유효한 것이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거룩한 선이라는 기준을 알려주는 것이다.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율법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되었다. 율법을 이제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다고 한다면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정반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한다. 율법이라는 것은 좋은 것이고, 예, 한마디 말, 말만 하면 좋겠는데 한편으로는 우리가 율법으로도 해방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이제 율법 안 지켜도 된다라고 말을 하다가 바로 뒤이어 그 율법이라는 것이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것이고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해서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예, 율법을 지켜야 할 것인가 지키지 말아야 할 것인가, 어느 말씀이 옳은 것인가, 이런 반문이 나올 수 있지만 이러한 그 혼란이 야기된 것은 율법이라는 그 단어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율법이라는 단어가 가리키는 내용이 각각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었다 말할 때 율법과 율법이 선하고 좋다는 말에 율법이 그 단어의 표현은 것이지만 내용이 다르기 때문이다. 율법이라는 말이 성경에서 다양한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한번 예, 보면 예, 다 모든 것을 다 율법이로 말할 수 있겠는데 의에 이르는 길로서 율법은 이제 용도 폐기가 됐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율법, 도덕법, 시민법, 의식법 등 율법들을 가지고는 우리가 열심히 잘 지키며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예, 의에 이를 수 있다라는 그런 길로서는 용도가 폐기됐다는 것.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런 방법이 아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그것은 필요가 없다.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한 기준으로 율법은 여전히 유효한데 그 유효한 율법은 그 가운데서 무엇을 가리키는가? 도덕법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모든 율법이 여전히 유효한 것이 아니라 도덕법이 도덕법으로서의 율법은 여전히 우리들에게 거룩한 삶을 기준으로 유효하다고 말한다. 율법에서부터 해방되었다. 이것은 율법의 용도 폐기되었다는 말의 첫 번째, 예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방법으로 구원을 얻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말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할례와 같은 그런 의식 같은 그 법에서는 더 이상 지킬 필요 없다는 의미에서 율법에서 해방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에서 말하는 것은 그런 의식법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유효한 것은 거룩한 삶을 위한 도덕법으로서의 율법은 여전히 유효하다. 예, 이러한 율법이 있기 때문에, 도덕법으로서 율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이 미치지 못하고 있다는 기준을 알게 되었다. 내가 욕심을 부리며 사는 것이 잘못된 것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이런 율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된다. 원수를 미워하고 있는 우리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도 하죠. 내가 그냥 가족만 사랑하고 살면 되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원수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가 미워하지 않아야 된다. 미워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죠. 예, 경찰서에서 어느 날 그 편지가 한 통 온 예가 있었다는 예, 그런 예화입니다. 예, 횡단보도를 통과할 때 우회전하면서 차가 이렇게 횡단보도를 만나게 되는데 예전의 방식대로 그냥 생각지 못하고 통과했는데 그것을 본 어떤 시민이 불쾌했던 모양으로 사진을 찍어서 신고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경찰서에서 날아왔어요. 감사한 것은 그 경찰서에서 날아온 편지가 당신이 법을 위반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벌금은 안 내고 경고만 줄 테니 다음부터는 조심하십시오 라는 편지였다고 그래요. 예전의 습관대로 그죠? 우회전할 때 그죠? 인적 그 안전하다 싶으면 통과했는데 새로운 법이 생겨서 우리가 우회전할 때 일단은 멈춤을 해야 한다는 것과 그리고 잘 통과해야 한다는 아직도 좀 이해가 좀 어렵지만 그런 법이 새로 생겼다. 예, 그 편지를 보고 이제는 옛날 방식대로 운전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다라는 겁니다. 예, 좀 뭐랄까 신경을 쓰게 되겠죠. 율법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 도덕법으로서의 율법은 의식법으로서의 할례와 같은 것들은 이미 다 폐기가 돼서 더 이상 지킬 필요가 없지만 도덕법으로의 율법이 여전히 있는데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내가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발견해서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영적으로 거룩해지고 영적으로 성숙해지기 위해서 만들기 위한 그런 좋은 기능, 순기능의 율법이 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칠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 보죠. 예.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이니라. 전에 율법을 깨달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나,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지금 하고 있는 이야기는 율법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내가 괜찮았을 텐데 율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다. 율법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내가 살았을 텐데 율법이 있으니 내가 죽게 됐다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십 절 말씀에서 하고 있는 말씀, 예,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계명이 나를 죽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명이 율법이 나를 죽인다는 말은 무슨 뜻인가? 율법이 나를 죽인다, 율법이 나를 죄인으로 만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 그런 말을 좀처럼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계명이 나를 죽이면 계명이 나를 죄인으로 만들어버리면 예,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계명이 나를 죽인다면 나빠 보이죠. 예, 그래서 이해하기가 혼란스러운데 이 구절의 말씀을 예, 영어식으로 하면 예, 물주구문과 같은 그러한 말입니다. 예전에 예, 물주구문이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표현하게 되면 그것은 사물이 나를 어떻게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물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된다? 예, 깨달아진다는 거죠. 거울에 비유하고 바라 보인다. 거울이 있으면 거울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봐요? 내 몸에 잘못된 것, 뭐가 묻은 것 이런 걸 바라보는 것처럼 거울이 없다고 한다면 내 모습을 알 수가 없어요. 어떻게 생겨 있는지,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또한 예, 그, 어, 뭐 화장을 할 때 예, 눈썹을 똑바로 그렸는지, 입술 라인을 바로 그리니까 안 보이죠. 거울이 없으면. 거울을 비춰보면 아이고 이게 뭐가 묻었네, 어머 삐뚤어졌네 이런 걸 볼 수 있다. 옷을 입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몰랐는데 카라가 한쪽이 들어가 있네 이런 것도 거울을 보면 알 수 있죠. 로마서 칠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는 예, 율법이 나를 죄인으로 만들었다, 율법이 나를 죽여버렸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그 말은 율법이 나를 죄인으로 만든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가 괜찮은 줄 알았는데 율법을 보니 내가 부족한 면이 있구나라는 걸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항상 우리가 예, 거울을 깨뜨려 버릴 것이 아니라 거울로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잘 비춰볼 필요가 있다. 율법도 마찬가지. 율법이 나를 죽였도다. 율법이 나를 죄인으로 만들었고, 이 표현은 율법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율법이 나를 죽인다, 율법이 나를 죄인으로 만든다라고 이야기해놓고 우리의 생각에 율법이 나쁘다는 결론이 내린 것 같은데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러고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더러운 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것이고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더러운 인생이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되었다. 그 율법은 깨뜨려버릴 것이 아니라 더러운 것이 아니라 선하고 거룩하게 우리를 이끈다는 것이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의롭게 된다는 것, 율법에서 해방되었다는 이야기는 더 이상 할례의 법이나 제사의 법이나 이런 의식법들을 지킬 필요가 없다고 하는 이야기. 그러나 여전히 도덕법으로서 율법은 우리에게 유익하고 우리의 더러움을 씻게 만들어주는 선한 기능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율법이 우리의 더러움을 보여주고 죄도 죄된 것을 보여줄 수 있다 한다면 율법을 자꾸 읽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자꾸 자꾸 들어야 합니다. 외출할 때 거울을 봅니다. 교회 올 때 거울 안 보고 나오시는 분들 안 계시죠? 옷 입을 때. 아이들도 요즘에는 얼마나 몸을 거울, 거울에 잘 비춰서 내가 어디에 뭐가 묻었는지, 뭐 머리가 반듯하게 잘 묶였는지 이런 거 잘 봅니다. 예, 그래서 항상 우리가 거울로 우리를 잘 바라볼 줄 알아야 되겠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묵상하면서 말씀 속에 내가 온전한 모습을 하고 있는지를 잘 바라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이 나를 들여다보게 하는 거울로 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성취의 수단, 종교의 수단으로 바꿔버려서 나 자신을 드러내고 영적으로 나 자신의 교만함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내가 성경을 뭐 몇 독을 했다 이런 이야기 자랑스럽게 할 것이 아니라 말씀 속에서 내가 예, 온전하게 지금 잘 갖고 있는지를 잘 비추어 볼 줄 알아야 되겠다. 나의 종교적인 장식용으로 변질해버린다면 안 되겠죠. 거울이 또한 성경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더러운 모습을 잘 발견해야 합니다. 거울을 보고 우리의 더러움을 씻어내듯이 말씀을 보면서 내가 미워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죄라는 사실을 발견할 줄 알아야 되겠다. 내가 이웃을 미워하는 것 죄죠. 내가 하나님께 주신 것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자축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탐욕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씻어야 되고 고쳐야 된다라는 것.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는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게 율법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라는 것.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나는 배가 파손하게 된 그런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고, 다윗은 선지자 나단의 책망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베드로는 닭울음 소리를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바울은 꿈속에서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기도 한다라는 거. 왜요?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도 말씀하시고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거울을 비춰주고 계십니다. 내 모습 좀 보렴. 예, 어떻게 생겼니? 거울을 들여다보게 만드시네. 그 거울 앞에 우리가 애써 외면하며 나 자신의 모습을 쳐다보지 아니하면서 외면한 삶을 살고 있다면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죠. 주님의 뜻에 따라 거룩의 길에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고 그리고 말씀을 음미하는 가운데 우리 자신의 모습을 영적인 아름다운 거룩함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께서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첫째는 우리의 더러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한 것이었고, 두 번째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길을 가게 만들도록 길을 열어놓으셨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것이 있었다고 한다면 오늘 또 회개하는 가운데 주님 손 붙들고 믿음의 길, 영적인 성숙의 길을 향해 나아가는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예, 순종의 길 또한 예, 우리가 기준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율법은 그리하여 우리에게 아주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예, 다시 한번 예, 비유를 통해 깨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